안녕하세요. 씨앤피 트럭기동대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도 트럭커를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 착한 가격 행복한 298 패키지 시공을 위해 씨앤피 트럭기동대 대전센터 오토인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오늘은 현대 엑시언트 L540 카고 차량입니다. 순정 무시동 에어컨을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 위해 씨앤피 트럭기동대 착한 가격 행복한 298 인산철 배터리 필수 3종 패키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착한 가격 행복한 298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는 GSP 인산철 배터리 200A, GSP 양방향 충전기 50A, GSP 정현파 인버터 3000W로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GSP 회사의 제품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선택 시 제조사가 어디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운전석 바로 뒤 스페어 사물함에 볼트너트로 견고하게 완벽하게 고정시켜 드립니다. 씨앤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카오디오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 인버터 스위치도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깔끔하게 아름답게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시공은 씨앤피 트럭 기동대로 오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깔끔하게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